어, 수박 사다 먹고 한번 씨를 뿌려봤어요. 나는가 싶더니만은 났는데 오늘이 칠월 십팔일인데 딱 한 달 됐습니다. 그런데 꽃이 피었네요. 여기 보이시죠? 어디 갔냐? 요게 암꽃이고 요게 수꽃이에요. 저도 한번 수정해 볼게요. 와, 이게 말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, 아차, 아이쿠, 이거 너무 작아갖고 잘 되진 않는데 비가 와서 벌도 안 오는 것 같고. 음. 수정, 수정 해놓고 한번 더 찍을게요. 이게 수정은 시켜줘 봤어요. 잘 크기만을 한번 바라볼게요. 와, 근데 너무 재밌어요. 수박은 처음 키워보는 거거든요. 그래도 여기 지금 두 뿌리가 났는데 처음에 큰 머는 잘라주라는 걸 봐갖고 그냥 잘라놨고 나머지는 지금 키우고 있는데 한번 잘 키워볼게요. 같이 심었는데 이쪽은 줄은 많이 벗어갔는데 꽃은 안 피었네요. 그냥 매일 나와서 보는 거라서 그냥 한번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